아이언은 위에서 얘를 이렇게 T자로 맞추는 느낌이 맞거든요.
네.
다리는 열려있고 얘는 손이 앞에 있대 이렇게 맞는 느낌.
네.
근데 드라이버는 위로 갈 거잖아요.
네.
그러면 백스윙을 갔다가 골반을 밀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똑같이 똑바로 와서 맞히는 느낌이 아니고 여기서 T자를 왼쪽으로 치시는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아, 안 맞네, 잘.
<laughs> 갑자기 오늘
그렇네. 아, 아무튼 이렇게 맞습니다, 제가. <laughs> 이렇게 가요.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도 다운스윙이 불안해, 뭔가.
뭐 해야 될지 몰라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그러면 딱 정리가 돼야 되는데 그걸 모르다 보니까 한번 그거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걸 순서에 맞게 한번 익혀볼게요.
그죠? 좋아요. 좋습니다.
네.
저번에 드라이버 백스윙 영상 이렇게 구간별로 하고 댓글에서도 봤는데 다운스윙 어떻게 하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제가 오늘 구간별로 이렇게 알려드릴 거거든요.
네.
어디가 먼저 시작해야 되고 그때 손이 어디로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건데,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은 잘 신경 쓰지 않아요. 여기 다운스윙까지는 하프스윙까지는 만들어도 임팩트를 하면서 때리는 부분은 완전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거든요.
음. 네.
걸을 때마다 저희가 다 걸음걸이가 다른 것처럼 칠 때 힘을 주는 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이 스윙을 익혀가면서 내 힘을 찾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 번만 쳐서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백스윙 갔다가 일단 하체를 회전해야 된다고 하시니까 덮이시는 분들, 여기서 이렇게 그냥 완전 다리 돌면서 손 늦게 오는 거
네. 오, 완전 저다, 지금. <laughs> 방금. 네. 공을 못 맞추는 타입. 근데 생각보다 이런 사람 굉장히 많을걸요? <laughs> 실제.
엄청 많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뭔가 내 스윙도 보고 레슨도 받고 많이 덮이는 것 같으니까 나는 수직 낙하를 하겠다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 이렇게 완전 헤드가 뒤로 내려오면서 오른쪽 푸시 이렇게 나가는 거.
그니까. 음. 음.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 치는
그쵸, 해야 되는 거. 백스윙 갔다가 수직 낙하하는, 손이 낙하하는 느낌이 아니고 골반을 보내면서 손이 오른쪽 공간으로 떨어지시는 거.
골반이.
그 다음에 임팩트 여기가 아니고 내 왼쪽 사선으로 앞으로 던져주시는 거.
음. 음. 와, 그니까.
이런 느낌으로 왔죠.
이게 우리가 수직낙하 수직낙하 하고 사실 인아웃 궤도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니까 그걸 다 팔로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손으로.
네, 손으로.
대부분이 다운스윙을 못 하신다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셔서 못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백스윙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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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다운스윙은 없으니까.
네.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그냥 내려오는 힘에 의해서 그냥 간, 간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렇죠. 그리고 누구는 하체 먼저 가라, 누구는 치고 돌려라 하니까 우선 제가 오늘 제일 포인트로 말씀드릴 거는 수직 낙하를 하지 않으셔야 된다.
맞아요.
음, 드라이버는 일단 수직 낙하는 저는 굉장히 싫어하는 부분이고, 수직 낙하가 팔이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일부러 저희가 떨어뜨리는 건 아니다.
아. 음.
그거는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음. 네.
순서는 백스윙을 갔으면 하체가 먼저예요, 무조건.
네.
근데 아이언이랑 똑같이 상하체가 같이 간다는 느낌보다는 상체를 두고 하체만 가시는 느낌이 먼저예요.
그럼 어떤 느낌이 드냐면 골반이 왼쪽이 내려갔다가 오른쪽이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어깨가 눕는 거 아니에요. 아이언은 누우면 안 돼요 했잖아요. 드라이버 누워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틸트를 했던 것처럼 이 갈비뼈가 이렇게 늘어나지만 않는다면 백스윙 갔다가 골반이 밀면서 상체가 이렇게 치는 모양이 만들어져야 한다.
음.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 쳤지만 저희는 올려치기 위해 골반을 밀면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오른쪽에서 치겠다.
음. 음.
공의 오른쪽 면을 보겠다가 첫 번째예요. 백스윙을 이렇게 가셨어요. 그럼 그 다음에 원래는 대부분이 두 가지를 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
회전! 여기 도착하자마자 회전하시는 분들은 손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겠죠. 그리고 이게 싫은 분들은 수직 낙하를 하겠죠. 이렇게.
음.
그러면 손이 여기 끝 밑에까지 떨어졌어요. 그럼 헤드 어떻게 풀어오실 거예요?
네.
이쪽으로. 공이 여기 있는데.
그니까 나 지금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것 같은데요, 저 지금?
<laughs> 그렇죠? 대부분 여기서 자꾸 팔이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여기서 팔을 이렇게 떨어뜨리세요. 몸은 하나도 안 움직이고 손만 이렇게 떨어뜨리면 결국 손으로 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걸 세워내면서.
음, 그렇게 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죠?
네.
그래서 살짝 이렇게 덮이는 드로우를 치시던가 아니면 여기서 손이 앞으로 나오니까 깎아서 치시던가 이렇게 두 개 정도인 것 같아요.
음.
근데 항상 저희가 해야 되는 다운스윙 시작은 백스윙. 그러면 다리가 먼저 시작할 건데 여기 오른쪽 골반을 왼쪽으로 슬라이딩 해주시는 느낌이 먼저예요. 근데 체중 이동을 한다는 느낌인데 오른발에 있는 체중을 엉덩이가 왼쪽으로 밀면서 이렇게 밀어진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올라갔던 골반이 이렇게 내려가요. 얘를 밀 거니까.
네.
그럼 자연스럽게 백스윙에 갔던 팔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면 팔이 떨어지죠.
아.
저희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헤드가 눕는 방향은 이렇게 해요.
음.
손을 더 내리는 것도 아니고 헤드를 눕히는 것도 아니고 받쳐놓은 걸 골반이 미니까 떨어진 거예요. 그냥 팔꿈치랑 같이 안으로 떨어진 거.
음.
이게 첫 번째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임팩트를 하실 거잖아요. 근데 임팩트를 할 때 아이언은 어깨랑 얘를 이렇게 딱 T자로 뒀을 때 아이언은 위에서 얘를 이렇게 T자로 맞추는 느낌이 맞거든요.
네.
다리는 열려있고 얘는 손이 앞에 있대 이렇게 맞는 느낌.
네.
근데 드라이버는 위로 갈 거잖아요.
네.
그러면 백스윙을 갔다가 골반을 밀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똑같이 똑바로 와서 맞히는 느낌이 아니고 여기서 T자를 왼쪽으로 치시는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기울어졌네, T자가.
맞아요. 기울어져요. 그리고 임팩트가 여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자꾸 여기서 임팩트를 하려고 하세요. 이게 아니고 갔다가 다운스윙을 이렇게 눕혔죠.
아. 네.
그러면 여기다가 공을 자꾸 때려내려고 그러니까 뒷땅을 치시는 느낌이고, 누웠어요.
네.
그러면 내 몸이 왼발 앞쪽으로 펴진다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헤드랑 같이 앞으로 이쪽으로 펴진다. 그러니까 공이 티가 위에 있으니까 얘가 아무리 위로 올라가도 공이 맞거든요.
음.
대부분 자꾸 top ball 날 것 같으니까 자꾸 앞으로 나가면서 찍어서 뽕샷이 더 많이 나는 거예요. 갔다가 돌고 내 명치가 내 왼발보다 앞쪽, 이쪽 사선 방향으로 이쪽으로 펴지실 때 헤드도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펴지셔야 돼요.
네.
공은 가다가 맞는 거지 임팩트를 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아. 아.
내려왔고 왼발이 펴지면서 회전하되 앞으로 펴질 수 있게 이러면서 만든다.
음. 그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막 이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팔로만 쳤네.
맞아요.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이게 골반이 슬라이딩 하듯이 살짝 미, 밀면 갔던 게 이렇게 내려오네.
그쵸. 공간이 생기죠.
내려, 여기서 여기 이 궤도대로 그냥 이걸 또 팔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 상체가 이렇게 밀면 자, 자연스럽게 따라간다.
오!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뭔가를 이걸 더 이게 아니고 그냥 가니까 지나가면서 맞는 거다.
네. 오! 맞아요.
이거 맞죠?
네.
이론은 확실했습니다, 제가. 그러면 이제 한번 쳐볼게요, 그거.
네. 근호님이 생각하시는 그 슬라이딩 한번 해줘 보세요.
네. 제가 생각하는 슬라이딩.
네, <laughs> 슬라이딩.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 방금은 조금 떨어졌어요.
어.
근데 제가 왜 근호님이 생각하는 슬라이딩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근호님이 생각하신 슬라이딩은 백스윙을 갔다가 아이언처럼 살짝 눌러내면서 슬라이딩이에요.
네.
이렇게.
어, 그거 아니에요?
어, 아니죠. 드라이버는 축이 오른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내 모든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백스윙 가셨다가 오른발에 체중이 남은 상태로 슬라이딩이에요.
음.
이렇게.
네.
근데 이렇게 뒤집히는 느낌이겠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뚝 떨어지는 느낌?
음. 네.
근데 모든 분들이 살짝 슬라이딩을 하라 그러면 눌러내서 자꾸 이렇게 밀어내려고 그러거든요.
음.
낮게 밀어내는 느낌이 아니고 오른쪽이 떨어지는 느낌으로 돼야 된다.
아, 오른쪽이 떨어지는 느낌.
네, 그게 조금 쉬우시려면 와보실까요, 같이? 여기 그냥 오른쪽 어깨 이렇게 올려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 한번 잡아볼게요.
네. 네.
헤드는 어깨 뒤에 오른손으로만 잡으세요. 그쵸? 그 상태에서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할 때 얘 가만히 냅두고 여기서 얘 가만히 여기 올려두세요.
네.
올려두고 오른쪽 골반을 옆으로만 이렇게 미세요. 오케이. 왔다 갔다. 갔다가 옆으로 민다. 오케이. 민다. 더 미세요. 밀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때 팔꿈치는 늘 안쪽. 그쵸? 요렇게 받쳐놓기.
음.
그 다음에 그쵸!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때 체중이 왼쪽으로 끌려가 있으면 안 되고 오른쪽 어깨, 오른쪽 무릎에 있어야 돼요. 여기. 다시 돌아갔다가 더 오른쪽.
이렇게.
맞아요. 오른쪽.
오!
그쵸?
잠깐만. 근데 이, 오, 근데 되게 오른쪽에 있는 느낌이네, 생각보다.
오케이. 맞아요. 그래서 얘를 자꾸 이쪽으로 밀어내려고 하지 말고 어드레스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떨어지세요. 그냥 이쪽으로.
어, 그러면은 거의 여기에 다운스윙 올 때까지도 체중이 되게 오른발에 있네요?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 굉장히 많이 있네. 저는 그렇게 치면은 여기까지 가서 여기에 이미 갔는데?
아니에요. 드라이버는 무조건 오른쪽이에요.
아.
축이 가운데 있었다가 오른쪽 갔다 오른쪽에서 해요.
어?
무조건.
그러면 저 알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가야 되네.
어, 맞아요.
오, 맞아요.
이거는 약간 그냥 과하게 하면 안 과했어요?
맞아요. 안 과했어요. 네. <laughs> 하나도 안 과했고요.
이거네.
<laughs> 그만큼 되셨어야 됐고, 부족하다면 아까 그 T 모양이 부족했던 거.
아, 그래요? 아, T 모양이 T가 더 절로 가야 되는데.
네. 맞아요.
오케이, 아, 한 번 더. 어, 이거 알겠어요, 이제.
한 번만 슬로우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앞에서.
슬로우로. 자, 백스윙.
백스윙 한 번만 멈출게요. 그 다음에 아까 오른쪽이랑 여기가 걸쳐놓고 눕는다.
이렇게.
그쵸? 누우셨죠?
네.
그러면 이제 이 배꼽이 살짝 왼쪽을 향했잖아요.
네.
이 방향으로 T가 그냥 쭉 생길 거거든요.
이렇게.
그쵸? 근데 손 늦죠?
네.
손 앞으로 가세요. 쭉쭉쭉. 그쵸?
이렇게.
왔을 때 어떤 T여야 되냐면 앞에서 잘 보이게 하려고 어깨 딱 여기 보고 있으시죠?
네.
그때 배꼽도 같이 이쪽을 보고 계시죠?
네.
그때 손이 여기까지인데 이게 한 번에 오셨어야 돼요.
네. 아. 아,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 눕고 바로 그쵸! 더 꺾지 말고 그냥 T. 오케이, 한 번 더. 갔다가 눕고 눕고 한 번만 더. 다시 갔다가 더 눕고 거기서 바로 T. 그쵸!
아, 와, 알겠다, 이제.
이렇게 올 수 있게. 굉장히 과해 보이지만 치면 안 과할 거예요.
오케이. 자, 가서 눕고 T.
오!
이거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전 좋았어요. 시작.
아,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시작이 얘가 먼저인 거예요. 골반이 밀어져야 오른쪽이 누우니까.
그렇네. 일단 누워를 생각해야겠네. 아이언이랑 완전 다르구나. 다시. 갔어요? 누워요.
그쵸? 오!
오케이. 와, 이해했습니다.
완전 좋았어요. 처음에는 과해 보일지 몰라도 이게 지금은 끊으니까 더 많이 눕는 거거든요. 근데 이어지면 한 번에 이렇게 넘어가실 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알려주신 거를 일단 토대로 연습을 해볼게요.
네.
지금까지는 제가 사실 왼쪽에 그럼 많이 실어놓고 쳤네.
맞아요.
아이언처럼. 근데 그게 아니라 오른쪽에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쳐야 된다.
맞아요. 음.
요걸 알려주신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누, 누워라. 탁. 이거 근데 이거 수직 낙하를 할 필요가 없네, 팔로. 이거 안 해도 되네, 이거.
맞아요. 어.
그냥 딱 가서 누우면 이렇게 되네.
그쵸?
그리고 T자를 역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앞쪽으로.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연습을 해보시면은 똑바로 가겠는데요, 이제? 아, 제가 요즘 드라이버 자신이 없었는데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임찬희 프로님이 저희랑 이제 거의 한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같이 이제 레슨 선생님으로 활동을 해주셨는데 우리 프로님이 아기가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 저희는 너무 아쉽지만 또 축하할 일이기도 하니까 당분간만 저희가 조금 프로님하고 이별의 시간을 가졌다가 내년에 다시 뵙는 걸로
맞습니다.
네.
저희가 하도록 하고, 너무 고생해 주셨으니까 저희가
좋아요.
자, 꽃다발
네,
아유, 진짜 무슨
준비해드릴게요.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아, 출산하시길 바래요.
일이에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출산하시고 또 돌아오셔서 아예 헤어지는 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언젠가 또 다시 할 거니까, 언젠가가 아니죠. 바로 회복하시면 <laughs> 저희가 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프로님이랑 같이 하고 스윙, 뭐 스코어 다 좋아졌어요. 자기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어, 맞아요. 나도.
그래서 저희 프로님이 건강하게 출산하실 수 있도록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응원해주시면은 저희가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년에 뵙고, 그리고 우리 프로님을 뒤, 프로님의 뒤를 이어서 어, 우리 프로님의 언니가 또 프로님이세요.
맞아요. 어, 저보다 레슨 경력도 많이 되셨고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프로님 말로는 저한테 엄청 잘하신다고 하셔갖고 저희가 또 훌륭한 프로님, 임서희 프로님을 모셔갖고 다음 레슨에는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프로님 꼭 건강하게 출산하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또 만나요.
화이팅!
감사합니다.